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래를 불러볼 건데요. 네, 코란스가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흐르는 저 하늘은 물은 새는 밤처럼 태산은 날아들어 숨죽인 새처럼 등산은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온 산에 먹물은 막을 내리네. 파란이 지친 끝에 바람문은 눈이네. 다 피지 아늑하니 음악순이 내리네. 차가운 하늘에 세상은 저로 갈래. 허그러운 홀로 사랑을 하자. 흘러가라 사랑 사랑아 더벗이 피고 떨어진 꽃송아 애타구나 가라 가라 가. 눈물이 떨어진 별의 나네. 푸른 달하고 오래고 내 달아 빛을 내 속구에 다다오. 음매 소매 내 곁에 두는 채로 한 번만 다른 입을 죽게다오. 푸른 달아 다시 웃는데 달아 뻗는 손끝에 다다오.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원가. 고요한 바다 위로 내 노래가 떠간다. 소리도 부끄러워 숨죽이고 떠간다. 달빛에 저는 모는 대놓고 떠간다. 하늘에 비쳐 오늘 때까지 풍성한 가지 끝에 걸쳐있는 연으로 팔, 발 안에 떨어져서 풍성했던 입으로 물 위에 갈대한 눈에 분기를 짓다가 그리고 슬퍼 눈을 감는 달아 달아 애퍼픈 달아 피었다 니네 술을 버린 헛성아 시리구나 세려 세여와 난 나는 하면서 편을 뜨네.
푸른 달아 오래고 내 달아 손빛이 내 손 그에 다와다오. 음매 소매 내 곁에 듣는 채로 한 번만 타는 이불 축하하다오. 푸른 달아 다시 않는 내 나라 받는 곳에 다와다오. 달빛만이 흘러가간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원가. 서로 가자 급히 급히 저가자 하늘에 닿는 눈까지. 바나가라 허리허리 가거라 산맥이 걸린 저 발에 방가가. 서로 가자 급히 급히 저가자 새벽에 닿는 눈까지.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원가. 하늘을 보며 그리는 푸른가 손으로 참을 수 없는 나의 수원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